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출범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본 출범식에 함께해 주신 어, 과학기술 출연 연구자 여러분, 어, 과학기술 중심의 국정 운영에 큰 관심을 가지시고 출연연 혁신에 지켜보시며 성원을 해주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대덕특구의 과학기술 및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함께해 주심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코비드 상황을 고려해서 최소한의 참석자분들과 함께 간략하게 행사를 진행하게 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어, 한국과학기술정책연구회 부회장 송철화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전임 출연연구기관장협의회를 비롯한 육 개의 출연연구기관 관련 단체에서는 어, 우리나라 과학기술 미래를 선도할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연구기관의 재도약을 위한 자기혁신 방안과 공감대 형성을 위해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를 구성하고 여러 차례 준비 모임을 개최해온 바 있었으며 오늘 그 출범을 알리는 발기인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범을 알리는 발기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간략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자들께서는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네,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서 애국가 제창 등을 생략함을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다음 순서로 어, 혁신협의회를 구성하는 육 개 단체의 대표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개 단체 대표들께서는 모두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본 과기혁신협의회 대표를 맡고 계시는 전임 출연연구기관장협의회 이주진 회장님, 과학기술연우연합회 안동만 회장님, 대덕클럽 김인호 회장님, 출연연 과학기술인협의회 총연합회 이석훈 회장님, 과총 대전지역연합회 박윤원 회장님, 마지막으로 한국과학기술정책연구회 윤광준 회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및 공동대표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축하 영상 및 메시지를 전달하는 순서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병석 국회의장님께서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국회의장 박병석입니다. 공공과학기술 분야의 혁신과 재도약을 위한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발족을 축하드립니다. 준비해 주신 전임 출연연구기관장협의회 이주진 회장님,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주신 과학기술연우연합회 안동만 회장님과 대덕클럽 김인호 회장님, 출연연 과학기술인협의회 총연합회 이석훈 회장님, 한국과총 대전지역연합회 박윤원 회장님, 한국과학기술정책연구회 윤광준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과학기술이 국가 경쟁력을 결정짓는 원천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기술 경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경쟁의 출발점도 기술 경쟁이었고, 기술 경쟁이 무역전쟁 그리고 패권전쟁으로 번지고 있는 형편입니다. 대한민국은 과학기술인 여러분이 있어 선진국 대열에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공공과학기술의 중추 역할을 담당해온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었습니다. 과학기술 선진국으로 새롭게 도약해야 하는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다시 한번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의 역할이 강조됩니다. 오늘날까지 국가산업기술의 도약을 이끌어오신 것처럼 과학기술 선진국을 향한 다가올 오십 년도 정부 출연 연구기관 여러분들의 역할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대덕연구단지 과학기술인 여러분이 그 중심에 서 계실 것입니다. 새로운 혁신과 도약을 선도할 여러분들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출범을 축하드리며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안녕하십니까.
네,
국회의원 이상민입니다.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매우 반갑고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기술은 모든 국가에 있어서 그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더욱더 그 비중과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후진국에서 중진국, 중견국으로 성장함에 있어 과학기술의 힘입은 바가 매우 큽니다. 이제 국가과학기술을 선도해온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국가과학기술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이때 그 국가과학기술의 발전의 전략과 혁신 방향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고 이를 선도해줘야 될 역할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 대덕 연구단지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여섯 개 과학기술 유관 기관이 함께 힘을 모아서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를 출범시키고 또 국가과학기술을 선도하는 정부 출연의 연구 현장이 좀 더 혁신적으로 좀 더 많은 성과를 내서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연구기관으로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경륜과 지혜를 주신다는 점에 대해서 매우 감사드리고 또 그러한 뜻이 잘 펼쳐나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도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가 뜻하는 바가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국회 차원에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섯 개 유관단체의 모든 회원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면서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유성을 지역구의 유상민, 이상민 국회의원님이셨습니다. 이상민 의원님께서는 육 개 단체 중 하나인 과학기술정책연구회 이사장으로서 역할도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우일 회장님의 축하의 영상을 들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우일입니다. 과학기술 강국 재도약을 위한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과총 역시 후원과 함께 과총 대전지역연합회 참여를 통해서 뜻을 모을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정부 출연연이 주도한 국가과학기술 발전에 힘입어서 눈부신 경제성장을 거듭하며 선진국의 반열에 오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학기술이 중심이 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그 저력이 다시 요구되고 있습니다.
변화하지 않는 것은 빛을 잃게 마련입니다. 작금의 시대는 사 차 산업혁명과 팬데믹, 기후위기 등 인류 초유의 난제와 디지털 혁신, 신기술이 맞물린 대변혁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곡점을 맞아서 국가과학기술을 선도하는 출연연의 역할과 기능도 새로 재정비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출범을 선언하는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과학기술로 미래 오십 년을 준비하겠다는 과학기술혁신협의회의 선언이 출연연 혁신의 마중물이 되어서 과학기술계의 공감을 이끌어내길 바라며 과총도 협의회와 소통하며 힘껏 조력하겠습니다. 국가과학기술의 새 시대를 선도하는 first mover로 거듭날 수 있도록 과학기술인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건승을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과총의 이우일 회장님이셨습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상희 국회 부의장님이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입니다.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의 발족을 축하합니다. 협의회의 노력을 통해 과학기술계의 의미 있는 성과가 나타나길 기대하며 협의회의 성공과 발전을 기대합니다. 국회 부의장 김상희. 다음은 이원욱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님의 축하 메시지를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과학기술협의회 발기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과학기술 미래 경쟁을 위해 뜻을 모아주신 이주진 회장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과기혁신협의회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국회의원 이원욱. 네, 다음은 어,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님께서 축하 화분과 함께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주진 회장님, 공공과학기술협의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육 개 조직이 한 식구가 되어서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이 더 크고 더 의미 있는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과학기술계의 목소리와 지혜를 잘 전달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 네, 다 같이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출연연구기관장협의회 김복철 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축하 영상 및 메시지 전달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본협의회의 추진 배경 및 경과 보고 순서가 되겠습니다. 공동대표이신 박윤원 박사님을 모시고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박윤원 박사님께서는 과총 대전지역연합회 회장을 맡고 계시며 전 원자력 안전기술원 원장을 역임하신 바 있습니다.
네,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출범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출연연은 천구백육십육 년 출범 이래 과학기술을 주도하고 이를 통해 우리나라의 경제성장에 기여해왔습니다. 우리나라는 후진국에서 출발하여 선진국 대열에 진입한 최초의 국가로서 천연자원이 거의 없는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과학기술을 앞세운 산업기술과 인프라 혁신, 그리고 수출 경쟁력 확보 전략이 주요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거 fast follower 단계에서 큰 역할을 했던 정부 출연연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시대가 급변하는 상황에서 first mover로서 핵심적 역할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혁신적 변화가 시급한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동안 정부 출연연의 성과가 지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민간 부분의 역할이 확대되면서 정부 출연연의 성과가 미흡하다는 평가가 따라 정부 출연연의 혁신을 위한 진단과 방안들이 다양하게 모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정부 출연연의 혁신은 국가과학기술정책의 핵심 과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국가과학기술의 핵심인 정부 출연연의 자체적인 혁신 방안을 모색하고 공감대 형성을 위해 대덕지역 과학기술단체들이 모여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과기혁신협의회를 구성하고 오늘 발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향후 과기혁신협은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연의 기능과 역할을 재정립하기 위한 자기 혁신 방안을 모색하고 현 정부 출연연의 법적, 제도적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정책 토론회, 자체 설문조사, 언론기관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박윤원 공동대표님의 축하 경과 및 배경 보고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발기 취지문 낭독 순서가 되겠습니다. 본 과기혁신협의회를 구성한 육 개 단체 대표들께서는 모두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육 개 단체를 대표해서 이주진 과기혁신협 대표께서 발기 취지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발기 취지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시대가 급변하고 기술 경쟁이 국가의 패권으로 되고 있는 세계적 흐름 속에서 과학기술이 가장 중요한 국가 경쟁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과 더불어 과학기술에 재투자함으로써 다시 세계를 주도해 미국이 새로운 규칙과 관행을 수립해야 한다며 과학기술이 국가 경쟁의 패권이 되고 있음을 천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후진국에서 출발하여 선진국 대열에 진입한 최초의 국가로 인정되었습니다. 천연자원이 거의 없는 국가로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과학기술을 중심으로 산업기술 육성, 공공인프라의 혁신이 수출 경쟁력 확보 전략과 융합되어 기적적인 발전을 이루어 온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키스트를 시작으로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이 공공과학기술 분야 연구를 선도하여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에 국가산업기술의 도약을 이끌어 왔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개발에 성공한 티지엑스 전자교환기, 한국형 원자로, 인공위성, 나노 발사체, 자기부상열차 개발 등 정부 출연연의 역할이 지대함에도 불구하고 민간 분야의 연구개발 역할이 확대되면서 정부 출연연의 성과가 미흡하다는 평가에 따라 정부 출연연의 혁신을 위한 진단과 방안들이 다양하게 모색되었으나 여전히 정부 출연연의 혁신은 국가 과학기술 정책의 숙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과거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의 정책으로 변화해야 하는 시점에서 다시금 과학기술 강국으로 이끌, 이끌고 가야 명실상부한 선진국으로서 대한민국을 건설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미래 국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 중심으로 국가 공공분야 연구개발을 책임지고 미래 오십 년을 준비하는 정부 출연연으로 재도약해야 할 절박함이 부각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에 공공과학기술 분야의 중추적인 연구를 담당하는 출연연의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대덕지역 과학기술 단체들이 함께 뜻을 모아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를 구성하고 출범합니다.
과학기술혁신협은 정부 출연연이 공공과학기술 분야의 연구를 중추적으로 담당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변화에 따른 국가적, 국민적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지적에 대해 다시금 성찰하고 과학기술 강국으로 재진입하기 위한 공공과학기술 연구의 전략적 중심으로 하는 정부 출연연이 되도록 자기 성찰에 의한 혁신과 연구 환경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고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대표 이주진. 예, 이상 저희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를 출범에 큰 관심과 큰 격려를 보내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은 본협의회 활동계획에 대해서 공동대표이신 이석훈 공동대표께서 소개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출연연 과학기술협의회 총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석훈입니다. 오늘 출범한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활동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국가연구개발 예산 백조 시대를 맞이해서 국가연구개발의 혁신 주체인 어, 출연연의 재도약을 위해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를 구성하고 어, 아래와 같이 앞으로의 계획, 활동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국가 미래 경쟁력의 중심 역할을 수행할 정부 출연연의 혁신 방안을 어, 논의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정부 출연연 자기 혁신 방안 정립, 그리고 두 번째 정부 출연연 재도약을 위한 연구, 연구 환경 확보를 위해서 어, 논의를 계속하겠습니다. 네. 어, 두 번째, 정부 출연연 혁신 방안 의견 수렴 및 어, 추진 전략 수립 조정을 계속하겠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어, 출연연 기관 혁신 방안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공공과학기술 연구 정책 관련 어, 현장 연구원 대상으로 해서 간담회를 개최해서 의견 수렴을 하고 어, 과기혁신협 차원에서 어, 정기적인 간담회를 개최해서 어, 전략 수립 및 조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어, 출연연 혁신 전략을 공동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 대상으로 공감대 형성을 위해 공개 토론회 및 언론 구호 활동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공공과학기술 발전 방안 정책 건의 및 어, 입법 촉진 활동까지 어, 계속 공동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앞으로 향후 일정으로서는 간단하게 어, 과기혁신협 발기인 대회를 오늘 하고요. 이어서 어, 구월 구일 날 어, 공개 정책 토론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그리고 현재 그 출연연 이슈 문제하고 어, 그다음에 자기혁신 방안에 대해서 어, 연구 현장에 있는 연구원들 대상으로 해서 어, 구월 초에 어, 아마 다음 주 정도 예정하고 있는데 어, 설문조사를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언론 기고 및 어, 자체, 자체 정책 토론회는 앞으로 어, 일정을 잡아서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석훈 공동대표이셨습니다. 본 혁신협의회의 활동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에는 행사 종료 후에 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해 주신 과학기술 실현에 큰 관심을 갖고 출연연 발전을 성원해 오신 언론인 여러분, 또 우리 대덕특구의 출연연 연구자 및 기업인 여러분, 평소 과학기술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성원해 주시고 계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혁신협의회에서는 구월 구일 자율, 정부 출연연의 자율적 혁신 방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토론회를 가, 가, 가질 예정입니다. 또한 출연연의 혁신 방안에 관한 설문조사 활동도 곧 진행시킬 예정으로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 출범식의 준비와 또 행사의 후원 협조에 협조를 해주신 여러 국회의원님, 박병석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국회의원님들, 또 신용현 전 의원님, 과총의 이우일 회장님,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님, 그리고 과학기술출연연구기관장협의회 김명준 회장님, 연구기관장협의회 김복철 회장님, 또 세종과학기술원 유장열 이사장님 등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과기혁신협의회 출범을 알리는 발기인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